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경기도 용인 기흥역에서 매니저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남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택 청약 제도 중에서 재당첨 제한 제도가 있습니다. 이 재당첨 제한 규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재당첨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단어 그대로 한 번 당첨되신 분들이, 한 번 당첨되신 분이 또 한 번 당첨되는 것을 제한하는 겁니다. 이 재당첨 제한은 일 순위로 신청하시는 분들이건 이 순위로 신청하려고 하시는 분이건 특별공급으로 신청하시는 분이건 모두에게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아파트에 청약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혹시 이 재당첨 제한에 내가 걸리는 게 아닐까? 이렇게 좀 의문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청약 신청을 하려고 하는 그 지역, 예, 도시, 그곳이 어디인지 그것부터 파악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당첨 제한 이 규정은 대한민국 전체 모든 지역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청약 조정 대상 지역, 예, 청약 조정 대상 지역은 다른 말로 청약 과열지역이라고도 하는데요. 요 투기과열지구랑 청약 조정 대상 지역에서 분양하는 아파트에만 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뭐 지방의 어느 도시다. 그런데 거기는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고 청약 조정 대상 지역도 아니다. 그러면 그런 곳은, 그런 지역은 아파트를 분양할 때 전혀 재당첨 제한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심하게 얘기해서 한 달 전에 당첨된 사람이 또, 당, 또 당첨될 수도 있고, 두 달 전에 당첨되신 분이 또 당첨될 수도 있고, 일 년 전에 당첨되신 분들이 또 당첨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에 청약 신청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내가 신청하려고 하는 이 지역, 이 아파트가 재당첨 제한 제도를 적용하고 있는지 적용하지 않는지, 예, 그거를 가장 먼저 이제 파악을 해 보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는 만약에 여러분이 청약 신청자입니다. 그런데 어, 나는 여태까지 한 번도 주택, 아파트에 당첨된 사실이 없으니까 어, 나는 아무 관계 없겠지, 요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청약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재당첨 제한 이 규정에 대해서 영향을 주는 이 가족의 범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록 여러분들은 당첨된 사실이 없지만 배우자가 최근에 당첨된 사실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청약 신청을 못합니다. 여러분들도 재당첨 제한 규정에 걸립니다. 그리고 배우자, 어, 배우자의 직계존속, 나의 직계존속, 나의 직계비속, 요런 분들이 최근에 당첨된 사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재당첨 제한 규정에 적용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가족 범위 구성을 잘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러면 그분들이 만약에 당첨이 됐는데 나는 그러면 뭐 언제까지 그러면 이게 재당첨 제한이 적용되는지 요런 거를 이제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예전에 당첨된 아파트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 있는지 아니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밖에 있는지 그거를 먼저 파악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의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인지 그거를 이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어, 당첨 제한 기간이 일 년, 삼 년 또는 오 년 이렇게 이제 나눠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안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있는 아파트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 삼십삼 평에 당첨이 된 사실이 있다. 그러면 당첨된 날로부터 오 년간 당첨이 제한됩니다. 이제 이게 재당첨 제한 어떤 규정이죠. 이제 요런 거를 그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이내인지 아닌지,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인지 초과인지, 이제 요거를 이제 보실 필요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수도권 과밀 그럼 억제권역이 어딘지 요거는, 어, 지금 화면에 보시는, 화면에 보이는 자료를 통해서 이제 파악을 해 보시면 되고요. 재당첨 제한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재당첨 제한 지금 규정에 지금 적용을 받고 있는 기간이다. 그러면 일 순위로도 신청하실 수가 없고 이 순위도 안 되고 특별공급도 안 됩니다. 예, 요 내용은 뭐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에 세부적으로 그 잘 내용이 있으니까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의 내용을 한번 잘 보시면 거기에 재당첨 제한에 대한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재당첨 제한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좋은 자료를 통해서, 어, 한번 동영상 자료 올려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